사람 기르기가 누에 기르기와 같아서 일찍 내이나 늦게 내이나 먹이만 도수에 맞게 하면 올릴 때에는 다 같이 오르게 되나니 이르고 늦음이 사람의 공력에 있느니라.
학봉께서 이곳저곳으로 두루 다니시며 친히 세상을 배우실 때 그 신이하고 혜명하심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가시는 곳마다 경애를 받으시되 시험코자 하는 사람도 많더라. 한 번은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흥덕 부안면 하우산 앞에 알미장에 이르시니 어떤 사람이 지필묵을 내어놓고 그를 청하거늘 어린 학봉께서 조그만 손으로 붓을 꽉 잡고 먹을 듬뿍 묻히신 뒤 종이 위에 굵게 한일자 한 획을 힘껏 그으시며 큰 소리로 나는 순이다 하고 외치시니 순간 한일자가 마치 누에처럼 꿈틀꿈틀 기어가거늘 구경하던 장터 사람들이 탄성을 지르며 더 자세히 보려고 서로 몸을 밀치고 당기고 하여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니라. 이때 학봉께서 말씀하시기를 조선 땅은 한일자 누에와 같다 하시니라.
상제님께서는 무신년에 수부님과 함께 다시 한번 알미장에 이르시어 한일자 누에 공사를 보셨습니다. 이때 나는 순이다, 순이 옥황상제다 라고 성휘의 깊은 뜻을 밝혀주셨습니다. 상제님의 성휘는 한일자, 순박할 순자입니다. 이처럼 누에도수는 하나님의 존희와 관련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누에는 몸 전체가 13마디로 이루어진 마디가 있는 곤충으로 넉잠을 잔 뒤 자기 몸에 12,000배의 실을 뽑는다고 합니다. 13은 4 더하기 9, 가을 사구금수의 합입니다. 태모님께서는 상제님이 열석자로 오셨다고 노래하셨습니다. 상제님께서 성모님 뱃속에서 13달 만에 탄강하신 것, 그리고 동학의 시천주주가 열석자인 것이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또 누에가 생장염장의 원리에 따라 4번 잠을 자고 12,000배의 실을 뽑는 것은 앞으로 오는 가을 개벽기에 12,000 도통군자의 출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제님께서 사람 기르기를 누에 기르기에 비유하신 것이죠.